가봐 윤우야. 왕할머니한테 가봐 윤우야. 왕할머니.
할머니 찾아봐. 할머니 어디 있어?
윤우 할머니 어디 있어? 작은 할머니 어디 있어? 작은 할머니 어디 있어? 어디 갔지?
할머니 어디 있지? 할머니 찾아봐. 소리 나냐? 할머니 어디 있어? 어머 얘 좀 했어 얘.
아 우와. 우와 할머니 복주머니다 윤우야.
윤희야 세배하면 이거 복주머니 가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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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배하고 세배하고.
자, 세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세배. 우리 엄마 울어? 울 너무 어머 어머
너 조용히 해.
어머 어머.
그,
사랑해요.
아, 조용히 봐.
얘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윤희야 얼른 와. 와 좋다. 윤희야 얼른 와 일로 와.
우와.
윤우 이리 와봐.
윤희야 일로 와 일로 와.
윤우 이리 와봐.
윤희야 얼른 와봐.
야 여기서 세뱃돈 받을 사람이 너밖에 없어.
일로 와. 얼른 와. 얼른 와.
감사합니다
달아줄게.
아 감사합니다.
해야지.
예.
우와.
아 좋다.
윤우 그냥 완전히 뭐야
그리고 유리, 유리로 와. 다음 코스야, 다음 코스.
야.
뭐야 준비가 잔뜩
보고서 받고 유리 와.
야.
됐네요.
아 좋다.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유리 와.
우와.
윤우 몇 살이에요?
잘했어요. 두 살.
아, 아니, 아니, 아니.
두 살.
밥 잘 먹고, 잘 먹고.
두 살.
그래야 키도 커요. 자, 이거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주는 거야.
네 해야지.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뜯어보는 거 봐.
엄마 줘, 엄마 줘, 엄마 줘, 엄마 줘.
감사합니다. 우와.
따로 없네?
어, 윤우 할아버지, 할아버지.
다음 코스.
맛있는 조금 더 사 먹어.
우와, 감사합니다.
윤희야 이, 이거는 니네 할머니 드려. 윤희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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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싫어.
할머니 할머니 니네 할머니.
아니야 그래.
야 사랑해요 할머니 해봐.
응?
그거 엄마 줘. 엄마 줘.
윤우야 그거 누구 줄 거야? 고모 줄 거야? 삼촌 줄 거야? 엄마 줄 거야?
큰 삼촌 줄 거지?
안 돼.
삼촌 줄 거지, 큰 삼촌? 왜 안 돼? 응?
공농 받지롱.
안녕.
윤우야 삼촌 간대.
야, 나 줘. 아이고, 아이고. 야, 일으켜줄게, 이거 줘.
삼촌 안녕해. 못마땅하대.
안 돼?
어, 우리 가서 돈 벌어야지.
안 돼?
우리 돈 벌어야지, 식구들. 다 있죠. 어, 다 있어. 우리만 이제 돈 벌러 가야지.
우리 집 강아지한테 그러는데 고모부가 아니 저기 엄마가 사랑아 아빠가 네 사랑값 해가지고 가는
가게 가야지. 가게. 응.
슈퍼마켓 돈 벌러 간대.
거야.
응. 갔다 와.
어, 돈 벌러 간대.
응, 갈게. 형님. 가게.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덕담 덕담을 해줘 저기 어머니 덕담을 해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 이제 들어
인사하자, 윤우. 할미들, 할미 가신대.
화장실 안 가도 되지 어머니? 응. 들어.
할미 안녕.
어머니 신발부터. 요건가 어머니 신발?
또 봐요, 그래. 할머니 잡아라.
제가
할미 안녕.
할머니 안녕 해. 입에 거 다 먹고.
윤우야 또 놀러와 해줘봐.
사, 사랑해 한번 해.
또 놀러와.
사랑해 한번 해.
음. 어 고마워.
아 몰라.
고마워.
할미 안녕해.
안녕해.
할미 안녕.
할머니 조심히 가요.
운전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들어가세요.
조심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떡해요?